운이 따라오는 삶의 원칙 여덟 가지. 첫째, 불평은 시간을 낭비할 뿐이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현재를 즐기고 해결책을 찾아라. 둘째, 실패는 끝이 아니다. 실패를 개인의 결함으로 여기지 말고 그 속에서 배움을 찾아라. 셋째, 변화는 두려움이 아닌 성장의 기회다. 현 상태에 안주하지 말고 새로운 길을 모색하라. 넷째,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지 말라. 자신을 믿고 긍정의 힘으로 나아가라. 다섯째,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은 인생의 보물이다. 그들의 이야기에서 영감을 얻고 성장하라. 여섯째, 기회가 오면 주저하지 말라. 위험을 먼저 보지 말고 그 가능성에 눈을 돌려라. 일곱째, 타인의 성공을 질투하기보다 그들의 경험에서 배움을 얻어라. 여덟째, 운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외부에 의존하지 말라.